네, 어머니 품처럼 또 따뜻하고 아버지 어깨처럼 든든한 방송 성공예감 yes I can 김용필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여러분 사업의 성공 도우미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성공예감 yes I can의 이서영입니다.
자, 아무리 세월이 변해도 말이죠.
네.
음식점에 가면은 꼭 마치 어머니가 만들어준 듯한 음식 있잖아요.
아, 네.
그리고 꼭 집에서 먹는 듯한 느낌.
네.
그런 느낌이 있는 식당을 가면요. 왠지 마음이 확 끌립니다. 예.
아마 이 맛보다 그 안에 들어있는 사랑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이 전문 컨설턴트의 조언과 함께하는 시간이죠.
네.
바로 업종별 맞춤 컨설팅 주민에서는요. 오늘 엄마표 쿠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도움 말씀 주실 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집에서 아주 포근한 아버지 같으실 분 <laughs> 강신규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예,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실제로는 뭐 시간 같이 못하셔서 되게 안 좋은 아버지라고 겸손하게 <laughs> 말씀해 주시는데요.
네. 가족간의 시간을 많이 못 보내는 것이 안타깝군요.
예, 그러셨어요.
네.
예.
네, 워낙 바쁘시니까 네, 다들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 요즘 이 베이커리가 워낙 다양해서요.
네.
매일 이 새로운 메뉴들이 워낙 많이 쏟아지기 마련인데요.
네.
그래도 역시 어릴 때 엄마가 만들어준 이 빵이나 과자의 맛을 따라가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그 모양보다는 정성이고요.
네.
또 맛보다는 감성이 살아있다는 것이 엄마표 음식의 특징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자, 이 시간 그 맛이 그리운 사람들 위해 탄생한 쿠키가 있다고 하거든요. 엄마표 쿠키 맛보러 가시죠.
안심하고 사 먹을 수 있는 간식은 없다. 이런 편견을 단숨에 무너뜨린 이가 있다. 바로 김지영 대표. 모든 재료를 유기농으로 사용하고 거기에 엄마의 정성과 손맛을 더한 건강한 간식 유기농 쿠키와 케이크. 어느덧 창업 4년차인 김지영 대표의 맛있는 비법을 지금 만나보자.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찾은 곳은 서울시 구로구.
안녕하세요. 수제 쿠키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는 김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유기농 수제 쿠키 전문 쇼핑몰 김지영 대표.
반갑습니다.
쿠키 인형을 들고 계시네요.
쿠키 만드는 일이 좋고 직접 만든 쿠키를 맛있게 먹어주는 아이들이 있어 행복하다는 김지영 대표. 그녀의 성공 노하우를 알아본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만한 그런 캐릭터들을
예.
비결 첫 번째, 안전한 재료를 사용하라.
만드네요.
안심하고 사 먹을 수 있는 간식은 없다를 바꿔놓은 김지영 대표. 모든 재료를 유기농으로 사용하고 다른 화학 첨가물은 단 1%도 넣지 않는다. 이런 이유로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김지영표 쿠키를 찾는 이들이 늘고 있는데 처음부터 판매
그래서 엄마표 쿠키라고 하는군요.
네.
목적으로 쿠키와 케이크를 만든 것은 아니었다고 한다.
저희 아이가 아토피라 간식거리를 찾다 보니 아무래도 유기농 재료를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토피 때문에 간식을 고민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을 것 같아서요. 유기농 수제 쿠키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토피면 먹는 것도 바르는 것도 다 고민이잖아요.
어느덧 창업 4년차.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김지영 대표의 창업 철학이 있다. 다름 아닌 쿠키를 만드는 재료는 반드시 유기농만 사용한다는 것.
뭘까요? 아하.
물가가 오르고 유기농 재료를 구하기 힘들더라도 그녀는 유기농 재료만을 고집한다.
확실히 유기농 식자재가 비싸요.
처음 4년 전에 시작할 때는 유기농 재료를 구하기가 힘들어서 여기저기 발품을 팔았는데요.
네.
요즘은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시중에서도 쉽게 유기농 재료를 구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저희 쿠키 반죽에 맞는 최적화된 상품을 골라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비결 두 번째, 일일 판매량은 정해라.
이유가 있으실 텐데요.
김지영 대표는 주문이 들어온 후에 밀가루 반죽을 하고 쿠키를 만들기 시작한다.
신선도 때문일까요?
조금이라도 더 맛있는 제품을 고객들에게 배달하기 위함이다. 그뿐 아니라 김지영 대표는 하루 판매량을 정해놓는다. 그리고 정해놓은 양이 다 팔리면 더 이상 주문을 받지 않는다.
아, 배달도 하시는군요.
쿠키의 신선도를 위해서 당일 만든 반죽은 당일 판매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품의 일일 판매 한정량을 정해놓고 판매한답니다.
아우, 좋은 방법이시네요.
김지영 대표는 포장도 허투루 하지 않는다. 먹을거리, 특히 아이들의 간식거리인 만큼 청결을 우선으로 포장도 꼼꼼히 한다. 뿐만 아니라 고객이 처음 상품을 받았을 때 기분 좋아지는 예쁜 장식도 잊지 않는다.
이렇게 모양도 이뻐서 아이들이 좋아하겠어요.
저희는 어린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 쿠키가 많이
네.
예.
나가는 편인데요. 여기 보이시나요? 친구들아 사이좋게 지내자 같은 이런 메시지가 들어간 쿠키 세트가 가장 많이 나가는 편이에요.
아, 네. 친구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좀 만화를 많이 봐서 그런가 쿠키 인형이 벌떡 일어날 것 같은데.
비결 세 번째, 이벤트는 하지 말아라. 김지영 대표는 창업 이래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것이 있다. 그건 할인 이벤트. 다른 쇼핑몰에선 갖가지 이벤트를 열어 소비자의 이목을 끌고 있지만 김지영 대표는 해본 적이 없다. 그런데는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일시적으로 할인 이벤트를 하게 되면 매출의 증가는 있지만요.
예.
결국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제품의 단가가 오르게 돼요. 그래서 저희는 특별한 이벤트를 하지 않고요. 맛으로 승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할인 이벤트를 하지 않는 대신 김지영 대표만의 단골 손님 잡기 비법이 있다. 단골 손님에겐 덤 주기.
가격을 내려주는 대신 감사의 마음을 담아 덤을 주는 것이다.
예.
그리고 유기농 쿠키와 케이크에 관심을 갖는 엄마들을 위해 준비하는 것이 또 있다는데,
제가 쿠키랑 케이크를 만드는 모습을 보고요. 많은 분들이 수업을 받고 싶다고 문의를 하셔가지고요.
음흠.
수업을 열 계획이에요. 근데 지금은 장소가 협소해서요. 못하고 있고요. 다음에 장소가 마련되면은 쿠키와 케이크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유기농 수제 쿠키, 케이크 전문몰을 운영하는 김지영 대표. 앞으로 유기농 간식거리에 대한 비전이 궁금하다는데,
예.
네, 요즘 유기농에 대한 주부님들의 관심이 정말 부쩍 높아진 때입니다. 그중에서도 유기농 재료를 활용한 이 간식, 이 시장 전망 어떻게 보시나요, 원장님?
네. 과거에는 유기농이 굉장히 비쌌던 시절에는 일부 고소득층만 사실 그걸,
네, 재료 구하기도 힘들었잖아요.
정말 고가였어요.
굉장히
예.
예.
고가였고, 지금도 사실 그렇게 뭐 가격이 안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 최근 들어서 이제 건강에 관심이 굉장히 증폭되면서, 이제는 유기농 제품에 대한 어떤 그 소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간식 시장에 이제 유기농 재료를 활용한 그런 차별화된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앞으로 그 특수한 계층의 어떤 주도적인 소비를 통해서 많이 전망이 좋아질 것으로 그래 보여집니다.
예. 음. 아, 그렇군요.
아, 네.
그리고 조금 전에 그 대표님이요, 이 쿠키 만드는 그 강좌, 강의를 또 하고 싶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네네.
괜찮은 생각인 것 같아요. 수영 씨도 한번 배워보시죠.
네. 네, 얼마나 좋죠.
엄마들 준비도 할 겸. 예.
엄마들 준비도 할 겸.
음, 음.
근데 만들면서 제가 또 많이 먹다 보니까 <laughs> 이게 또 허리가 드럼통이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주변에서 또 말릴 것 같아요.
그렇겠죠, 당연히. 아, 그 나쁘지 않아요. 예, 예. 드럼통 돼도요, 아이들 입장에서는 다 안기고 푸근하고 차라리 이렇게 좋아요. 마른 것보다는.
네.
예.
<laughs> 푸근한 엄마의 모습 좋죠.
그럼요.
네, 심각하게 한번 <laughs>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문화센터 같은 데서도요, 워낙 이 빵이나 과자를 많이 만드는 그런 클래스들이 생기고 있는데요.
음, 예. 직접 좀 자기 아이들한테 만들어주고 싶으니까, 예.
예, 맞아요. 근데 이 유기농 쿠키를 집에서 만드는 이 쿠킹 클래스를 만약에 연다면 더 주목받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어떻게 보시나요?
네, 그 아주 그 우리 김지영 대표님이 아주 좋은 생각을 하고 계세요.
예. 음,
이제는 이제 문화 마케팅 시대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는 어떤 장사를 하시면서도 항상 그 문화적인 접근을 같이 해줘야 되고요. 특히 거기서 이제 이런 그 수제 쿠키를 만들어 보는 이런 어떤 아카데미는 굉장히 입소문에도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을 걸로 보이고요.
음,
네.
그래서 이를테면 아이들과 함께 엄마가 같이 만들어가는 그런 수제 쿠키 클래스, 그 어떤
아, 네.
아,
정말 재밌을 것
아카데미 이런 것들을
아이와 함께하는,
같아요.
예. 그러면 그 중에서 이제 아이들이
네.
예.
창의력도 굉장히 좋아지고요.
음,
네.
또 엄마하고 교감을 하면서 더
음, 음,
음.
화목한 그런 가정이 또 될 수도 있고.
아까
그래서
예.
보니까 코끼리 모양, 막 하트 모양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만한
네.
인형 모양 만들면서 얼마나 감성이 또
캐릭터더라고요. 네.
그럼요.
풍부해지겠어요.
예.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 대표님이요, 운영하시면서 방침이 하나 있어요. 고객 서비스 차원에서 이벤트는 절대 안 한다.
네.
다만 덤으로 준다 하셨거든요.
네.
이 방법 괜찮은 건지 아니면 또 다른 서비스 방법이 있을지요?
네네네. 좋은 방법을 쓰고 계신 겁니다.
예.
명품 전략인데, 우리 제품은 헐값에 팔지 않는다.
예.
그런 어떤 장인 정신을 갖고 계세요. 그러나 이제, 이벤트라는 것이 꼭 할인 이벤트만 있는 건 아닙니다.
예. 예.
예. 좀 더 고객에게 도움을 주는 환원, 대고객 환원 서비스도 좋은 전략이 되는데, 이를테면 이제 예를 컨데, 우리 쿠키를 이용해보고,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느꼈던 그런 느낌들, 그런
느낌을,
네.
후기를, 그것을 이제 어떤 적어서 보내주신 분에게 특별한 그런 상품을 준다든지, 또는 우리 쿠키와 얽힌 그런
예.
사연.
어떤, 그렇죠.
<laughs> 아, 네.
추억의 스토리들, 이런 것들, 감동 스토리들을 그거 줄 때 반드시 같이 줘야 되는 게 인증샷입니다. 예,
아, 네.
<laughs>
옆에 같이 사진 찍어서.
인증샷을 같이 주면 거기에 대한 또 소정의 어떤 그 선물을 또
아.
아,
보내주는 이런 방식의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과정이 이벤트지 무조건 할인만 이벤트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야. 그러면 대표님 입장에서도 그 반영을 시켜서 또 메뉴 개발에 도움이 되겠네요.
당연하죠. 예,
예.
네.
그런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이벤트라는 걸 주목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고객과 커뮤니케이션 하는 시간을 좀 더 늘리면 좋을 것 같다는 조언도 해주셨는데요. 엄마와 아이가 같이 행복해지는 시간, 이 유기농 재료로 만든 쿠키 클래스 다시 한번 관심을 가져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준비된 화면 보시면서 이야기 자세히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함께 하시죠.
서울시 구로구 아파트 상가에 자리 잡은 김정 대표의 작업장이 있는 곳이다. 김정 대표는 새벽 5시 이른 아침부터 작업장으로 출근을 한다. 그날 판매할 쿠키 반죽을 만들기 위해서다. 결혼 후 아토피를 앓고 있는 아이에게 건강한 간식을 만들어주기 위해 시작한 유기농 쿠키인데 쿠키와의 인연은 유학 시절부터 시작되었다.
제가 유학 시절에 홈스테이를 했는데요. 홈스테이 아주머님께서 거의 매일 쿠키를 구워주셨어요. 근데 그 쿠키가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아주머니처럼 쿠키를 만들어서 나눠주면은 너무 행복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수제 쿠키 전문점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아이 간식용으로 쿠키를 만들고 그 다음엔 아이 돌잔치 때 답례품으로 나눠주기 위해 쿠키를 직접 구웠다. 쿠키 맛을 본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김 대표의 생각보다 뜨거웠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쿠키를 굽기 시작했고 더 사업을 벌여 지금의 쇼핑몰까지 창업한 것이다. 쇼핑몰 이름은 유학 시절 본인의 영어 이름을 따서 지었는데 그게 벌써 4년 전의 일이다. 하루에도 수시로 쇼핑몰에 들어와 반응을 살피고 답글을 남기는 것도 잊지 않는다.
제가 원래 제과 쪽에서 일을 했던 건 아니고요. 일반 회사를 다니면서 창업 준비를 했어요. 근데 마음에 드는 선생님이 계셨는데 수업을 하지 않으셨어요.
네.
그래서 그 선생님 집 앞에서 기다린 적도 있고요. 유명하신 선생님들을 찾아다니면서 수시로 배우게 되었어요. 그래서 창업 준비 기간은 3년 정도 소요됐던 것 같아요.
아우, 또 상당히 적극적이셨네요.
노력을 많이 하셨네요.
김정 대표는 유기농 수제 쿠키뿐 아니라 수제 케이크도 만들어 함께 판매하고 있다.
너무 예쁘게
케이크 역시 유기농 재료를 사용해
조금씩 이제 늘려가고 계세요.
만드네요. <laughs>
만드는데 특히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케이크의 반응이 좋다.
저 어떻게 저런 색상이 나오죠?
와, 그냥 꽃을 올려놓은 것 같은 그런
저희가 판매하는
네.
느낌인데요.
케이크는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수제 케이크이기 때문에 작업하는데 하루 정도 걸리고요. 일주일 전에 예약을 해주셔야 원하시는 날짜에 케이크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런데 케이크는 파손의 위험이 있어서 택배 배송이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직접 오셔서 찾아가는 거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김지영 대표는 당일 주문, 당일 반죽, 당일 굽기를 원칙으로 한다.
나름 철칙을 정해두고 계세요.
또한 한정 수량만 주문을 받아 제작 판매하기 때문에 원하는 날짜에 원하는 수량만큼 구입하고 싶다면 반드시 며칠 전에 선주문하는 건 필수다.
하루 평균 매출은 50만 원 정도 되고요. 그런데 혹시 수제 쿠키에도 성수기가 있다는 걸 아시나요? 수제 쿠키 성수기는 새학기, 어린이날, 크리스마스인데요.
예.
성수기 때는 일매출 100만 원 정도 된답니다.
오호.
건강한 간식거리의 대표주자 김지영 대표. 사업 규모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시켜 수제 쿠키의 건강과 맛을 널리 알리고 매출까지도 높일 수 있는 비법이 궁금하다는데.
지금 현재는 온라인으로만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 지역이 아파트 단지다 보니 아이를 가진 어머님들이 많으세요. 수제 쿠키 하면은 저희 가게를 떠올리게 할 수 있는 방법 혹시 없을까요?
<laughs> 아, 참, 우리 담당 PD도 말이죠.
<laughs>
저런 데 가면은 좀 쿠키 좀 갖다 줘서 맛을 보게 해야 저희도 좀, 예, 말씀을 또 많이 드릴 텐데 말이죠.
없을까요? <laughs> 네, 여기 우리 좀 놓고. 네, 그러게 말입니다.
예.
또 참고해주세요, 피디님. 예, 수제 쿠키 하면은 우리 가게를 좀 떠올리게 하는 방법을 개발하고 싶다라고 하셨습니다.
예.
앞으로는 오프라인으로도 좀 판매를 하고 싶다라고 사장님께서 얘기를 하셨는데요. 주변에 어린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이 쿠키를 잘 만들어서 구체적으로 입소문 마케팅 그리고 이 블로그 마케팅을 하고 싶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네네. 지금 우리 김지영 사장님은 홈쇼핑을, 쇼핑몰을 활용해서 인터넷 쇼핑몰을 활용해서, 모든 매출을 올리고 계십니다.
예. 아, 인터넷 쇼핑몰이요. 예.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한다는 게 전제 조건이어야 되고요. 아직은 수제 쿠키 전문점 시장이 점포 창업을 해서 원활하게 돌아갈 만큼의 시장 규모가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갖고 계신 매장이 너무 협소해요. 그래서 거기에서 점포 창업을 하기는 좀 불가능합니다.
예.
제조 기반이 겹쳐져 있기 때문에.
네.
예.
그래서 조금 조금 넓은 공간을 활용해서 요즘 카페가 붐이니까 수제 쿠키 카페로 이렇게 전환을 해서 그 카페에서 어떤 클래스도, 그러니까 아카데미 같은 것도 같이 동시에 열면서 거기서 이제 어떤 엄마와 아이들이 함께하는 그런 문화 공간을 만들어 준다면 아마 점포 창업에도 도움이 많이 될 거고, 또 거기에서 이제 휴식 공간도 제공하고 그렇게 해서 카페형 수제 쿠키
예. 예.
아하.
전문점으로 이렇게 가져간다면 동네 어떤 명소로 자리 잡지
예.
네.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찾아와서 이제 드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이제 매장 확장도 해야 되고, 더불어서 지금 쇼핑몰을 시작하셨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럼요. 예, 예. 네네네.
좀 이 부분을 좀 확장을 시켜야 될 텐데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예. 예, 쇼핑몰을 지금 운영하고 계시는 걸 제가 보니까,
예.
네.
상품의 진열에만 좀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사실은 이 쇼핑몰 운영이라는 것이 홍보를 하고 어떤 그 관리하고 제품을 올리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그 어떤 생동감이 살아있는 쇼핑몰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가장 중요한 그 포인트가 프로모션입니다.
네.
그래서 쇼핑몰 안에는 반드시 프로모션이 실시간으로 아주 지속적으로 다양한 기획을 해서 올려줄 수 있을 때 이게 살아있는 쇼핑몰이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어떤 기획력이 좀 받침이 돼야 되고요. 만약에 김지영 대표님이 그걸 하실 수 없다면 쇼핑몰 프로모션 기획하는 전문가들을 활용해서 한시적인 정기적인 그런 이벤트를 계속 해주는 것이 쇼핑몰 성공에도 도움이 될 걸로 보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원장님의 조언까지 들어봤고요. 우리 대표님 보니까 얼마만큼 많은 정성과 사랑을 담아서 쿠키와 케이크를 만드는지 잘 느꼈습니다.
네.
그 마음이 고객들에게도 그대로 전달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사장님이 쿠킹 클래스 열면 저도 꼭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확장하셔서 <laughs> 예, 카페도 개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유기농 재료로 만든 수제 쿠키 전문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업종별 맞춤 컨설팅 주민 함께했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는 곳에요.
네.
상권이 하나둘 형성되기 시작하면서 막 활성화되는 거 보면 정말 소상공인들이 개척자 같다 뭐 이런 느낌도 듭니다. 자, 여러분의 상권을 분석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상권 분석 우리 동네입니다.
네, 상권 분석 우리 동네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실 김슬아 캐스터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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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어디로 가보나요?
네, 상권 분석 소개해드리기 전에 제가 두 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아, 질문 좀 하지 마세요. <laughs> 어떤 거예요?
<laughs> 문제 하나 낼 텐데요. 이
예.
네.
상권이 발달하기 가장 좋은 조건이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아무래도 교통이 발달이 돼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사람들이 많이 드나드는 곳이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사람들 많이 오는 곳. 저도 거기 한 표.
네.
예.
맞히셨습니다.
그래요?
바로 교통이 편리해야 한다는 점인데요.
아, 다행히
네.
그렇다면 질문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쉬웠네요, 문제가. <laughs> 아, 그래요?
네, 제가
예.
더 드려.
그동안 교통의 요충지라는 그런 이름으로 소개해드린 상권들이 몇 군데가 있는데 혹시 기억나는 곳 있으세요?
있어요?
신촌, 강남.
신촌.
네.
아,
그리고 우리 어제 했었죠.
있었고,
얼마 전에는 건대 상권도
논현, 아, 예.
네, 맞습니다.
있었어요. 예, 예, 예.
네.
건대 상권도 있고, 강남, 신촌, 어제 소개해드린 분당까지 정말
분당. 네.
예.
교통이 편리한 곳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곳도 바로 교통 요충지의 지존급이라고 할 수가
아, 그래요?
그래요?
있겠습니다. 바로 사통팔달 교통 인프라의 메카인 사당역 근처입니다.
사당역.
네, 사당역 상권은요, 행정구역상으로 먼저 보시면 사당역 남쪽의 남태령, 그리고 과천 방향의 남현동, 북서쪽에는 사당동, 넓게는 동쪽의 방배동까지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네, 서울 남부지역 중심부에 위치한 상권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사당역 상권은 정말 교통이 아주 발달한 그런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장님 뭐 듣고 보니까 제가 가더라도 항상 서울권, 경기니까 과천 쪽에서 서울 진입하는 또 진입로가 되는 곳이기도 한데 그만큼 교통이 많이 발달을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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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방송하면서 매일 사당역 지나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교통 부분에서 얼마나 요충지인지 좀 더 들어볼 필요가 있을 것
<laughs> 정말 사람 많아요. 네.
예, 맞습니다.
같아요. 예.
이 사당역을 중심으로 형성된 사당 상권은요, 먼저 과천과 평촌, 또 산본과 군포 같은 경기도 남부 신도시와 서울을 연결하는 교통의 요충지고요. 또한 지하철 2호선과 4호선이 교차하는 환승 역세권 상권으로 명성을 떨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사당역 상권이 본격적인 궤도에 들어서 활성화되기 시작한 데는 바로 지하철의 힘이 아주 컸습니다. 이 2호선 사당역은요, 강남권으로 출퇴근하는 직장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지하철역이고요. 또한 게다가 서울역과 명동 등의 도심권과 또 과천과 안산을 연결하는 4호선까지 교차를 하면서 사당역의 일일 평균 수송 인원은 약 15만 명에 달합니다.
네.
지하철 못지않게 사당 상권은 또 버스나 지상의 도로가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해 있는데요.
네.
동작대로는 남북방향에 연결하고 있고요. 또 남부 순환로는 서울의 동서를 잇고 있습니다. 또한 강남과 강북, 강서와 강동을 할 것 없이 쉴 새 없이 오가는 지선 간선버스들도 있고요. 과천이나 안양, 또 수원이나 분당까지 운영하는 광역버스도 이 사당역이 사통팔달의 교통요충지라는 사실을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뭐 밀리는 거 보면 알 수 있죠.
네, 맞습니다.
예.
역시 교통의 메카인데 2호선과 4호선이 교차하는 환승역이기 때문에 드나드는 인구도 정말 많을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유동인구 얼마나 되나요?
네.
네, 맞습니다. 교통뿐만 아니라 유동인구가 많다는 것도 사당 상권의 <laughs> 네, 그거는 지하철 유동인구를
예. 약간 15만 명 정도 된다는 것 같은데? 예. 아, 그래요?
아, 네.
말하는 거고요. 그보다는 더 많죠.
<laughs> 예.
버스 유동인구까지 합하면
아, 그렇다.
아,
훨씬 더 많다고 볼 수가
예.
그렇네요.
있겠습니다.
네.
또한 인근의 아파트와 사무실에 있는 상주 인구들도 있고요.
음.
아까 말한 그런 교통을 이용하는 출퇴근 직장인들이나 학생들까지 모여서 정말 유동인구가 아주 풍부한 편인데요.
예.
또한 사당 상권은 대형 업무시설이나 배후의 주택가들도 상당수 들어서 있어서 이 오피스 상권과 지역 상권이 복합적으로 있는 성격을 보이고 있고요.
아, 네.
또한 젊은 층뿐만 아니라 중장년층까지 수요층의 폭도 넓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럼 뭐 그런 조건들 때문에 혹시나 또 다른 상권과 비교해서 좀 특이할 만한 사항들이 있는지요? 여기 사당역만의 특징. 예.
사당역, 혹시 두 분은 사당역 부근 가보셨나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럼요. 예.
네.
매일 왔다 갔다 합니다.
네, 그럼
<laughs>
어,
가보셔서 아시겠지만 정말 사당역은 큰 대로변을 끼고 있는데요.
예.
그렇기 때문에 또한 지하철 출구 근처에는 횡단보도도 또 멀리 떨어져 있어서 이 사람들이 지하철 그 지하보도를 이용해서 길을 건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예.
이런 통행의 단락 현상 때문에 이 사당역 상권은 대로변을 기준으로 구역이 나눠서 그 특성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사당역을 크게 세 개 구역으로 나눠서 구분을 해봤습니다. 먼저 지하철 5번, 6번 출구 쪽에 남현동 상권, 지도에서 보시는 파란색 부분이고요.
예.
또한
예.
네.
7번, 8번 출구 쪽에 사당역 상권이 있고요. 또한 11번, 12번 출구 쪽에 방배동 상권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파란색 부분이 남현동 구역은 외식업종이 많이 발달해 있고요.
음.
또한 사당 상권에서도 가장 활기가 있고 매출이 잘 나오는 구역입니다.
네, 이렇게 교통이 편리한 곳이면은요, 사람들이 많이 오가기 때문에 또 먹는 거 <laughs> 중요하잖아요.
예. 지나다니지만 말고 자주 이용 좀 해주세요.
<laughs> 음식 업종이 발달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사당역 부근에도 많죠.
네, 맞습니다. 특히 이 외식업 쪽이 많이 발달한 남현동 쪽 상권을 한번 더 자세하게 볼 텐데요.
네.
이곳에는 시 외곽으로 빠져나가는 버스 정류장들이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평일에는 출퇴근 때의 직장인들과 학생층 수요가 매우 튼튼하고요. 또한 주말에도 이 관악산을 등산하려는 이 등산객 수요가 상권을 받쳐주고 있습니다.
네.
남현동 구역에서도 특히 대로변은 출퇴근 버스를 기다리면서 간단하게 요기할 수 있는 음식점이나 또 부담 없이 들를 수 있는 점포들이 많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커피숍이나 화장품, 베이커리 같은 브랜드들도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남현동 구역에서 대로변보다 더 유명한 곳은 등기소 골목이라고 불리는 먹자골목인데요. 이곳에는 고기나 횟집 같은 외식업체, 또 호프나 주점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퇴근길 직장인들과 등기소 직원, 또 근처 오피스텔 거주자나 학생층들이 든든한 고객이 되고 있고요. 이처럼 수요는 안정적이지만 점포 수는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이 장사가 잘 되는 노른자위 상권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남현동 구역이 이런 출퇴근하는 직장인이나 통학하는 학생 등 젊은 층의 유동인구를 대상으로 한 업종이 발달해 있다면 7번, 8번 출구 쪽의 사당동 구역이나 또 방배동 방향은 30대 이상의 중장년층의 움직임이 활발한 구역이고요. 또한 사당역을 거치는 유동인구보다는 거주하는 지역 주민들과 또 회사원들이 주 수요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사당역 상권 알아봤는데요.
네.
예.
사당역 상권은 이처럼 교통도 편리하고 유동인구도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서울 남부의 교통 메카로서 그 상권을 계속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교통의 요지로 더 주목받고 있는 사당역 상권 잘 들었습니다. 김설아 캐스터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 사당역 상권에는 아무래도 이 유동인구가 많이 있다 보니까 외식업종이 많이 발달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만큼 업체들끼리의 경쟁도 치열할 것 같은데요. 이 외식업종을 운영하기 위해서 어떤 점 주의하면 좋을까요?
사당역은 서울에서 대표 상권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아주 전국적으로 유명한데요. 그러다 보니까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 A급 상권이라서 거기서는 뭐 웬만한 내공 갖고 있는 분은 명함도 못 낼 만큼 굉장히 그 flexible한 상권입니다.
예. 아하. 예. 어,
그래서 일단 내부 경쟁력이 아주 철저하게 갖춰진 업체가 많이 들어가야 되는 상권이고요.
어,
네.
그러다 보니까 프랜차이즈 기업들이 많이 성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 생각은 거기 일대에 다니고 있는 유동객들이 주로 직장인들과 학생들이 주요 고객층이니까 그들을 상대한 저녁 마케팅을 좀 잘 펼쳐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녁의 회식이라든지 또는 직장인들의 그 어떤 접대, 비즈니스 접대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공략해야 될 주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예.
또 하나는 그 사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형성되어 있는데 사거리별로 다 다릅니다.
예.
상권이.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
색깔이 다르고 다
예.
네, 네.
내용이 달라요. 그래서 그 내 업종이 전문 식당인가 아니면은 가볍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간식거리를 중심으로 된 식당인가를 잘 판단해서 외식업체에 그 맞는 업종에 맞는 입점 전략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마 유동인구가 막 바삐 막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서요. 뭐
네.
네.
간단하게 정말 요기를 하거나 발걸음 좀 붙잡을 수 있는 그런 틈새 시장을 좀 공략해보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네. 네네.
네.
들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사당역 상권의 외식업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상권 분석 우리 동네 함께했습니다.
앞서서 이제 어머니 얘기가 나와서 좀 생각이 났는데요. 한 실험이 있었다고 해요. 갓 태어난 아기 원숭이를 엄마로부터 좀 떼어내서 두 가지, 이 두 종류의 가짜 엄마 원숭이를 만들어 놓고 실험을 했는데요. 한 곳을 가면은 먹을거리는 있는데 철사로 만들어진 엄마 원숭이였고, 한쪽은 먹을거리는 없지만 헝겊으로 만든 엄마 원숭이였다고 하는데, 과연 아기 원숭이가 어느 쪽에 더 많이 머물렀을까요? 예.
글쎄요. 일단 배고플 때는 허기를 채워야 되니까 철사 원숭이에게 먼저 갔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렇죠. 맞아요. 이 아기 원숭이가요, 먹을 때만 잠깐 철사 엄마 원숭이에 있다가 대부분의 시간을 헝겊으로 만든 엄마 원숭이 옆에 있었다고 해요.
너무 일차적인 생각인가. <laughs> 네. 아.
그러니까 동물 역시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에 앞서서 사랑, 그 포근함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는 실험이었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 사랑을 배우고 또 사랑을 베푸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하신 여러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프로그램에 노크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저희 프로그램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랑이 가득한 방송 만들겠습니다.
네.
성공예감 yes I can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맞습니다.